우편이 또 필요하겠지. 우편량이 급증하는 거예요. 우편량이 급증하니까 만들어놨던 우체국과 별정 우체국만 가지고 뭐가 안 돼? 감당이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, 자, 이제는 우리나라도 산업이 조금씩 발달이 되니까 도로 같은 건 조금씩 만들어져 있겠지요. 도로 같은 게 만들어져 있으니까 뭐 하느냐면, 야, 일단 접수 받는 데만 만들어라. 접수만 받아라. 접수만 받아라. 그러니까 사람들 편지 붙이러 오거나 소포를 붙이러 오면 접수만 받아가지고 뭐 하는 거죠? 모아만 놓으면 우체국의 차가 뭐 하는 거죠? 삥 돌면서 그거 다 실어가지고 오는 거예요. 다 실어 와가지고 한 번에 처리하는 그러한 데를 만듭니다. 되셨나요? 그게 뭐냐면 우리가 보고 있는 요 우편 창구죠. 됐습니까? 그게 뭐냐면 우체국 창구 업무를 맡아서 해주는, 위탁 업무를 해주는 그런 창구가 있습니다. 우리 지역에도 있어요. 우리 지역에도 있는 게, 여러분들 우리 학원에서 나가셔가지고 저쪽에 주민센터 있지 않습니까? 길 건너에 주민센터 있죠? 그 주민센터 가시면 그 주민센터 바로 옆에 조그마한 우체국 같은 게 있거든요. 그 우체국에는 거기에 가시면 편지도 보낼 수 있고 그 다음에 택배도 보낼 수 있고 다 이렇게 서비스가 돼 있는데 거기서 직접 운영하는 건 아니에요. 거기서는 뭐만 한다? 모아만 놓는다. 거기서는 모아만 놓으면 이걸 보내주는 데서 와가지고 그것만 받아가지고 하는 겁니다. 되셨습니까? 그럼 우편 창구 업무를 위탁하는 그런 거를 만들어내게 됩니다. 이렇게 만들어내고요. 자, 그 다음 갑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특례법입니다. 특례법. 이게 몇 년대라고 돼 있죠? 연도를 보세요. 1996년이죠. 이게 1990년대입니다. 1990년대가 되면서 우리나라에 뭐가 생기기 시작하느냐면 은행들이 전산화되기 시작합니다. 은행이 전산화되기 시작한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옛날에는 돈 붙이고 하는 것 자체가 억수로 어려웠는데 이제는 온라인으로 다 연결이 되면서 송금하는 것 자체가 다 뭐가 된다. 이거 전산으로 다 되는 거죠. 근데 또 문제 있죠. 무슨 문제가 있냐면 그 돈 붙이고 하는 거 다 어디 가서 해야 돼요? 송금하고 하는 거. 지금 여러분 스마트폰으로 다 누르면 되지만 <laughs> 옛날에는 어디 가서 해야 되네? 은행 가서 해야 되거든. 은행 가서 해야 되는데 그 은행들이 도시에나 많지 시골에 많을까요? 없어요. 없어요. 그런데 이미 국가가 갖추고 있는 시스템이 뭐가 있냐면 이런 편지들을 다 배달하기 위해서 국가가 별정 우체국도 있고 이제 뭐도 있고 우체국 창구도 있고 이렇게 돼가지고 전국 방방곡곡에 이제 우체국 시스템이 다 갖춰진 거예요. 이게 다 갖춰지니까 시골에 있는 사람들 저축하고 보험 들고 그다음에 뭐하고 송금하고 하는 것들 어디서 하면 되겠네? 우체국에서 하면 되겠네. 이렇게 된 거예요. 그걸 담당해 줄 수 있는 기관이 뭐가 됐다? 우체국이 됐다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우체국에 대한 이 우정사업에 대한 특례법이 나오게 되면서 우체국 예금도 생기고 보험도 생겼다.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는 거죠. 순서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요 네 가지가 우편에 관한 법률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우편법 표시 딱 해놓으시고요. 우체국 창구 업무에 관한 위탁 법률 표시를 딱 하시고 요거 별정 우체국과 관련이 있다라고 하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우정사업 운영에 관한 특례법 있죠. 아, 이게 금융사업이 금융사업을 우체국에서 하게 되는 계기구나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